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우리가 이제 사회에 이렇게 있다 보면 무슨 이제 고민이나 어떤 뭐 해결해야 될 일이 생기면 딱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 가서 얘기하면 이제 해결할 수 있어. 그 사람한테 가서 고민을 얘기하고 싶다. 뭐 이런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있고, 그 다음에 누구나 좋아하는 뭐 인기 있는 사람들 있고, 어, 그런 사람들의 어떤 특징은 어떤 걸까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이제 어떤 인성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나만, 나만에 대한 어떤 배려나 이해심도 많아야 되고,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하면 그 말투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특별한 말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어떤 말투의 습관, 그리고 기준, 이런 것들이 있죠. 오늘은요, 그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어떤 말투를 우리가 어, 벤치마킹 해가지고요, 흉내내고 그거를 어, 우리 습관으로 이렇게 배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투, 그 특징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투를 배울 건데요. 어떤 방법인가 하면 맨 처음에 그 잘 안 좋은, 그러니까 어, 우리가 막 무의식 중에 어, 우리의 습관일 수도 있는데 나쁜 말투, 나쁜 습관을 먼저 혹시 내가 해당되지 않는가 먼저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그러면 이 말투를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쓰는지 그걸 알아보는 이런 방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를 말씀드릴게요. 어, 우리가 이제 그 나쁜 습관이 혹시 나한테 말투에 있지 않나? 이걸 체크해보는 첫 번째는 뭔가 하면, 혹시 일방적으로 내 얘기만 하지 않나? 이걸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일방적으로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내가 아니라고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혹시 무의식 중에 어, 내 말만 내가 하는 거 아닌가? 이런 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 주말이 지났어요. 월요일이 돼가지고 동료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옥상에서 어젯밤에 옥상에서 삼겹살 구워 먹었더니 어, 그것도 은근 분위기 있고 좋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뭐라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걸까요? 이제 이 그 자기 말만 일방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특성으로 어, 이 대답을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아이고 청승이다. 무슨 삼겹살을 사다가 옥상에서 귀찮지도 않니? 어? 그럼 옥상에서 구워 먹어. 요새 삼겹살 나가서 사 먹는 게 그게 훨씬 더 싸게 먹혀. 그 기름 튀고 치우고 설거지하고 그거 얼마나 귀찮아. 아이고 난 귀찮아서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위주. 그런데 실제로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하면, 제가 지난번 대화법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당신이 내 앞에 앉아 있는 상대방이 어, 주인공이 되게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사람이 이제 루프탑에서 옥상에서 어, 삼겹살 구워 먹었어. 너무 좋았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 그래? 재밌었겠네. 드라마에도 그런 거 잘 나오잖아. 나도 그런 거 보면서 언젠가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재밌었겠다. 나중에 야 우리 직원들도 한번 초대해서 한번 거기 가서 구워 먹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가는 말투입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하는 그런 말투, 그렇게 적절하게 대응해주는 말투. 어, 두 번째는요. 또 한번 보세요. 이제 어, 나도 무의식 중에 또 이런 말 쓰지 않나? 어, 잘 안 좋은 말투, 예, 체크해야 될 사항 두 번째 뭔가 하면요. 누가 나한테 고민을 얘기하는데 내 맘대로 조언한 적 없나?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이거 저 말씀 들으시면서 <laughs> 갑자기 가슴이 쿵, 내 얘기인가? 이렇게 하시는 그런 분들 계실지 몰라요. 그런데 정말 내가 아니라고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잘 그럴 수 있잖아요. 왜 누가 이제 막 후배들이나 무슨 얘기 했을 때 내 맘대로 막 조언하는 거. 예를 들어 볼게요. 일이 너무 많아서 맨날 야근을 하는 그런 이제 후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후배가 드디어 이제 선언을 하는 거예요. 나 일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못 다니겠어. 어, 정말 이제 나 그만두고 싶어. 이거 나 그만둘 거야. 정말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싶어. 내일도 가기 싫어. 이렇게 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이제 선배인 내가 이제 듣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쁜 예, 그 내 맘대로 조언하는 경우 어떤 건가 하면 내 맘대로 조언하는 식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직장을 뭐 장난으로 다니냐? 어? 직장이 다 그래요. 돈 버는 게 다 힘들어. 어? 거기도 지금 못 들어가서 정말 줄을 서 있다. 줄을 서 있어. 보게 겹지 네가. 이렇게 하는 게 내 맘대로 조언하는 거예요. 그냥 잔말 말고 다녀라. 응? 이러는 거. 처음에 그만큼 안 힘든 회사가 어딨냐? 이거. 이거는 내 맘대로 조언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투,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얘기해 줘야 되는 걸까요? 그 특징은요, 소통한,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투의 특징은 뭔가 하면 이런 경우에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는 거. 이게 들어주는 게 백 퍼센트라도 들어주는 것만으로 어, 이미 조언해주고 도와주고 응원하고 격려하는 게 다 해결되는 거죠. 사실 후배는 회사를 지금 당장 그만두겠다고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투덜거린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막 이렇게 칭얼댄 거죠. 어, 그 후배가 듣고 싶은 얘기는 그, 그 뭐, 어, 회사가 장난이냐 이런 얘기를 듣고 싶은 게 아니라 그런 막 그 훈계를 듣고 싶었던 게 아니라 아이고 그래 얼마나 힘드냐, 어? 매일 그 야근하니까 몸도 축나고 막 그러니까 마음도 약해지고 아이고 회사를 그만두고 싶기도 하겠다. 아이고 딱해라. 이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나를 위로하고 공감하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뭐 어, 어떡하니 힘들어서 뭐 매일 그렇게 하그냐? 뭐 그래서 뭐 일단 몸이 축나지 않게끔 뭔가 이렇게 뭐 영양제를 그럼 챙겨서 한번 먹어볼까? 어? 이렇게 그를 위로해주고 지금 그 상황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어떤 그 작은 조언이라도 조심스럽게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거지, 내 마음대로 멋대로 조언하는 거는 맞지 않는다. 그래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난 충분히 하고 있는 거라는 게, 어, 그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투의 습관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요. 이번에도 상대방에게 고민 들어주는 건데요. 이번에는 내 마음대로 조언하는 게 아니고 아예 자기 기준으로 결론을 딱 내버리는, 혹시 나 그렇게 하고 있지 않나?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어, 저는 이제 이 강연을 준비를 하면서 아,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뭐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아니지만 나도 그 비슷하게 무의식적으로 내 기준에 맞춰서 막 내 맘대로 조언하고 내가 결론 내서 이렇게 해야 돼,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말하는 때가 많았구나, 이런 반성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laughs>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도 사실 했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상대방 이게 누가 고민을 나한테 해왔을 때 내 기준으로 결론을 아예 내려서 이렇게 팍 내놓는 거, 그러는 거 하면 안 되는데, 내가 혹시 그런 버릇이 있다면 지금부터 우리 모두 고치기로 해요. <laughs> 고쳐보시자고요. 그래서 어, 이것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직장 후배가 또 이번엔 뭐라고 했냐면, 이제 어, 그 이제 새, 들어온 신입사원인데 한 일 년 차 되는 신입사원, 일 년 차 되는 신입사원들이 이제 일 년 딱 지나고 나서 그만둔다고 하는 친구들 많죠, 사실. 그런데 이제 저한테 온 거예요. 내가 김대리인데, 대리님 뭐지, 저는 지금 퇴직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퇴직을 할까? 아니면 이제 공부를 더 해볼까? 아니면 뭐 그 아예 유학을 가버릴까? 뭐 여기서 대학원을 다닐까? 막 그때 뭐 막 머리가 복잡합니다. 이렇게만 이제 고민을 털어놨어요. 그러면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투는 어떤 걸까요? 나쁜 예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여기서 그냥 바로 결론 내리고 어, 내 기준에 맞춰서 하는 거. 딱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 이제 진로를 고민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미 진로라고 딱 결정하고 나서 지금 그 나이에는 어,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지. 어? 본인이 어떤 거를 제일 좋아하고 잘하는지 곰곰이 신중하게 생각해봐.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 기준에, 아, 얘는 지금 진로 고민하는 거야. 기준 정해서 결론 내리고, 그러면 신중하게 생각해서 그거 퇴직이냐 이거 이거 세 개 중에서 그러면 결정해야 돼. 신중해야 돼. 이렇게 나는 조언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건 잘못된 방법이라고 합니다. 어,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투, 말습관은 어떤 건가 하면, 어, 그런 얘기를 딱 들었을 때 그가 가지고 있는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내면에서 하고 싶은 얘기의 본질이 무엇인지 간파해서 그거를 털어놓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좋은 질문들을 건네는 거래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 그렇게 이제 막, 어, 김대리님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셋 중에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 원래 이 직원의 지금 마음은 일 년이 지나서 정말 유학을, 공부가 너무 하고 싶은 막 열망에 끌어서 막 유학을 가고 싶은 건 아니고, 어, 회사가 힘든 거죠. 그러니까 회사에서 막 그 막 사람들이랑 부대끼는 거, 이 업무가 적성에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고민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 너무 부대껴가지고 아 정말 난 적성이 아닌가 봐, 회사가 이런 기업이 적성이 아닌가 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 막 사람 바로 직속 상관이 너무 자기를 힘들게 해갖고 아 정말 회사를 정말 도망가야 돼 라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 뭐 유학이다 뭐 아니면 대학원이다 막 끄집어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을 간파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 말을 한 거는 어, 앞서 말한 나쁜 예처럼 그 뭐지 진로 문제를 너무 고민하고 있구나 이렇게 내가 결론을 내는 게 아니라 어, 요새 뭐 많이 힘드니? 이거부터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말투의 특징. 그래서 어, 요새 어, 힘들어 보일 때 혹시 뭐 이게 회사 안에서 이제 근무하면서 많이 힘들었어? 라고 이제 물어봐 주는 거죠. 그러면 그 친구가 정말 회사 안에서 이제 힘든 문제 때문에 그랬다 그러면 사실은요, 뭐 이런 이런 부분이 되게 힘들었어요. 막 우리 제가 모시고 있는 뭐, 뭐 과장님이 이렇게 막 하시는 걸 제가 이렇게 막 어, 대응을 못 하겠어요. 막 그 월요일날 출근하려고 그러면 막 심장이 뛰어요. 라든지, 응? 뭐 이런 거죠. 아니면 뭐 인간관계든지 아니면 또 다른 거, 아, 제 뭐 친구는 어 뭐 다른 회사에 나 입사할 때 저 다른 B라는 회사에 갔는데 거기는 이 회사보다 굉장히 어떤 복리후생이나 어떤 급여 조건이나 이런 게 좋았는데 제가 그거를 몰랐다. 그래서 어 자꾸 비교가 돼서 지금 이 회사를 계속 다니고 있는 게 맞는 건가? 그게 걱정이 된다. 이렇게 본심을 얘기할 수도 있고, 인간관계 때문일 수도 있고, 급여 때문일 수도 있고, 어떤 다른 비전, 비전 문제. 저는 결국에 나중에 이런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그 일과 너무 동떨어져 있으니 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의 고민은 어떤 건지 내가 질문을 통해서 알아보지 않으면 정확히 알 수 없는 거고, 좋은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의 특징은 그 사람의 정말 고민을 끄집어내주는 어떤 좋은 질문을 통해서 유도해서 그가 다 털어놓고 얘기하고 결국 스스로가 해답을 찾게 하는 사람인 거죠. 스스로 해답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내 문제니까. 정답은 다 내 안에 있는 거거든요. 누가 아 들어보니까 이거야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없는 거고, 내가 얘기했고 내가 생각해서 결국 내가 답을 찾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정말 조언을 잘해주는, 도움이 되는 그런 멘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말투의 어떤 그, 어, 소통을 잘하는 사람의 말투 세 번째는 좋은 질문을 끌어, 그 사람의 말하고 싶은 정말 내용을 간파해서 좋은 질문으로 유도해서 그가 다 말할 수 있게끔 해주고, 나중에 다 듣고 그 핵심을 이제 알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조언을 해주는 그런 사람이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혹시 내가 이런 어, 나쁜 습관이, 누구랑 얘기를 할 때 이런 나쁜 습관이 있는 사람이 아닌가 한번 어, 반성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누구나 이런 성향들이 좀 있거든요. 어, 난 세 개 다 아니야 라고 하면 정말 소통을 잘 하시는 분인데 대부분 어디에 가서라도 조금씩 걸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습관을 이 기회에 싹 걷어내고 정말 소통을 잘하는 사람의 세 가지 말투를 습관을 들여서 앞으로 어, 소통을 정말 잘하는 그런 어, 말 습관을 가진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시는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추천 영상 나가는 것도 같이 보심으로써 직장 생활에서 아니면 인생에서 요만큼 유익이 되시는 그런 채널이 되기를 정말 깊이 소망합니다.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